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코라이프 우팀장 세나씨, 여기가 어디죠?
세나입니다. 여기는 요코하마에 있는 닛산 갤러리에 왔습니다.
아,
<laughs> 엄청 크죠?
예, 여기 엄청 큰데요?
네, 완전 커요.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와,
그 갤러리 중에서도.
그러게요.
네.
건물도 엄청 크고.
네, 밑에 가볼까요?
아, 예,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가봅시다.
아. 세나 씨는 닛산차 경험이 있어요?
닛산차는 없어요. 근데 광고나 그런 거로 많이 보니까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아, 그래요?
좋다고 들었어요, 많이. <laughs>
저는 괌에 갔을 때 렌트를 큐브차를 했었는데, 큐브차가 천장이 그냥 일반적으로 평평하잖아요, 천장이.
네. 네네네.
근데 큐브는 물방울 무늬가 있었어요. 물이 떨어지고 이제 잔잔하게 이렇게 파도 같은, 그래서 기억이 너무 좋았거든요.
네. 오.
그래서 한국에도 인기가 좋았는데 닛산 코리아가 이제 철수했죠.
<laughs> 좋네요.
예, 하면서 큐브도 못 보게 됐죠.
아, 그죠. 아, 아쉽네요.
예, 디자인 좀 감성을 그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두 번째로 닛산을 보러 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아, 한번 보시죠. 스포츠 차 같은데요. <laughs>
스포츠차 멋있다, 완전. 이거는 남자의 로망 그런 거 아니에요, 이런 디자인.
예, 그렇긴 한데 전기차 타면서 좀 바뀌었어요.
<laughs> 와, 이것도 예쁘다.
페어레이디 Z? 스펙이 이렇네요.
가격도 있고. 아.
665만 7,200엔. 리터당 9.5km 가고요. 아, 수동이네요. 6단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야, 멋있다. 참 멋있다.
멋있다. 아, 이거 매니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야, 아, 예.
엔진.
요코하마에 또 이런 게 있네요.
네, 좋죠? 요코하마? <laughs> 제가 살았던 곳입니다.
아,
<laughs>
수동 기어도 있어요. 이렇게.
오.
기어 보여주고.
아, 멋있어.
스카이라인. 일반 세단이고, 589, 1900, 300엔. 580만 9,300엔.
<laughs> 어렵다.
근데 연비가 안 좋네요.
와, 안에도 진짜 예쁘다.
아, 차는 타볼까요?
와, 멋있어. 네, 한번.
잘 어울리는데요?
괜찮아요?
아, 예.
<laughs> 오늘 약간 패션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색깔도 톤이 잘 맞고, 예.
<laughs> 와, 멋있다, 이거.
진짜 가죽가죽한데요, 다? 저도 이제 이런 가죽가죽한 걸 좀 이제, 저희, 예, <laughs> 테슬라 타고는 다 비건이라, 세무라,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약간 고급스럽고 좋잖아요. 그쵸? <laughs> 와, 너무 멋있다.
네.
천장이 좀 보면 제가 아까 큐브도 말씀드렸지만 천장이 그냥 좀 심플하지가 않아요.
네네네.
조금 미가 있어요.
약간 좀
그냥 다 가죽 같아요. 그냥 가죽, 가죽, 가죽.
멋있죠? 잠깐만.
그냥 다 섬세한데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탈 수 있으니까 더 좋네요. 이렇게 와서 타보니까.
그렇죠. 보고 그냥 모터쇼인 것 같아요.
좋다.
닛산 모터쇼. 예.
맞아요.
또 딴 차 볼까요?
네, 가볼까요?
아, 저는 이런 차를 더 옛날 차인데도 색깔이 민트, 요즘 유행하는 한국에.
맞아요.
예.
바다 갈 때 타면 좋을 것 같은 <laughs> 차다.
그러게요. 저기 오픈이 되나 봐요. 위에 뒤쪽으로 해서 수동으로 오픈.
네, 맞아요.
아, 이거는 뭐 <laughs> 이거 1938년 차.
이거 뭐지? 뭐야, 이거? <laughs> 완전 옛날 차다. 이야, 와, 대박이다.
그래도 다 오픈카예요. 지금 세대가 다 오픈카예요.
멋있다, 멋있어.
역사네요, 역사. 요건 89년도래요. 89년도 차. 이건 2000년대.
세레나다.
아, 이게 세레나군요.
<laughs> 네.
아, 이렇게까지 해주는구나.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이런 건 좀 국산 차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오.
왜냐면 지금 보면은 한국에 보면은 천장에 휠체어를 이렇게 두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불법이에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근데 놀 데가 없으니까, 예, 거기서,
아, 그쵸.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멋있다.
아, 이것도 안에 이렇게 들어와서 탑승할 수 있고, 그리고 바로 들어가시고.
네. 와.
아, 이거 참 쉽지 않은 건데.
좋네요. <laughs> 색깔?
색깔을 도색하는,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재밌다.
아, 진짜 뒤에 실제 차가 있네요.
오. 아리야?
아리아가.
아리야.
아리아, 맨날 티맵 부를 때 저희 항상 하는 아리아.
아리야. <laughs> 이거는 탈 수 없나 봐.
아, 못하게 했죠?
네, 이건 락 돼 있다고 써 있어요.
아, 여기 이제 애들, <laughs> 이런 공간이 좋네요. 애들 놀 수 있게 하고 부모는 차 구경하고.
이거 전시회만 있구나.
아, 어마무시하다.
와, 진짜 크다.
이거 미국 사람들 좋아하는 스타일.
<laughs> 아, 진짜 크다, 이거.
<laughs>
일본에서 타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크면.
QX80.
<laughs> 와, 멋있어. 근데
인피니티라는 거는 아예 일본에서 안 팔아요.
지금은 해외에 진출해가지고 일본에서는 이제 안 판다고 합니다.
전체 프리미엄 차.
멋있다.
사나시 옆에 있으니까 개미같이 보여. <laughs> 작아 보여, 엄청.
<laughs> 손잡이가 그거 테슬라처럼 돼 있어요.
아, 자동으로 누르면 되는 거.
야, 어마어마합니다. 상설 전시장, 상설.
멋있어, 진짜.
네, 저희 이제 시승 갑니다.
네, 사쿠라를 타겠습니다.
네, 전기차.
전기차.
네.
닛산의 전기차. 사쿠라 저기 있다.
작년에 제일 많이 팔았다는 사쿠라.
<laughs> 이름도 귀엽죠, 사쿠라.
네, 일본 1위래요, 전기차.
これですかね。はい、どうぞどうぞどうぞ。
하고요. 세나 씨가 예약을 해놔서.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ではお返ししておきます。
はい。
で、運転される方、はい、じゃあどうぞ。ちょっと椅子が2つです。すいません。
오늘 운전은 어머님께서 해주실
こちらのご使用初めて
네.
계획입니다.
ご案内しますね。
접수합니다.
네, 접수.
案内
시승 중에는 촬영 안 되고 그냥 멈췄을 때 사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ですね、同じものを右側のモニターに映しますので、はい。
さくら乗るにあたってこんなところ知りたいのか。そうですね、急速充電と通常充電の2種類。200ボルトあるいは100ボルト。で、こちらが急速充電。そしてアリアはエンブレムが光るようになっております。この綺麗なシグネチャーライトも含めてですね、LED のライトがとても綺麗ですね。
LED。
例えばですが、リアはハッチバックと言いまして、このように。で、スペースはごめんなさい。実はですね、これちょっとあんまり大きくはないです。で、このようにですね、下のスペースには、充電ケーブルなど入れていただく、ちょっと今雑に入れてますけどね。
충전 케이블 여기서
そうですね、こうやって入ります。
보관하고.
네,
ただし、軽自動車とはいえ、これ。
연차지만 아, 이렇게 앞으로 당길 수 있다.
짐을.
そして、リクライニング機能。
reclining도 되고
箱の荷物が積めます。角がね。
그렇게 박스로 그렇게 돼 있어요.
お正月には日本ではみかんの箱の話があるんですが、その L 箱と言われている箱がですね、ここに2つで縦にもなる。なのでスペースは有効活用するために努力はしてます。
접히기도 해?
そう、これは倒れるとして、
これくらい、이 정도?
아, 오케이.
荷物としては OK なんですが、人がもし出るとすると、フロントのヘッドレストを抜いて、後ろに倒すとベッドになる。で、シート自体がとても柔らかくソファに近い素材なので、おそらくこのシートのこの座面を使っていただいた方が寝るには楽。ただヘッドレストを抜かないと後ろには倒れない。
なるほど。
<laughs> ただすごくね、居住環境がいいです。
うん、いいですね。
乗っていただくんですが、走行性能と、あとは、これ運転の、そして皆さんにはシート、確かめてください。
はい。はい。後ろ乗ります。はい。
ではちょっと暑いので、乗りましょう。
はい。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안전매트 매세요.
넓은데?
오, 넓어요.
네, 엄청 넓어요. 네.
소파도 되게 약간 소파 같은 느낌?
폭신폭신. 네, 폭신폭신하고.
좋아요. 저희 엄마가 운전해줍니다.
아, 네, 어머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고마워, 엄마. <laughs> 네, 사인할 게 많아요.
사인할 게 많다.
사고 같은 게 있으면 안 되니까.
下に下げるだけドライブ入ります。
밑으로 그냥
押さなくていいです。これドライブ入ります。
드라이브.
横のボタンはリバースレンジに入れるとき、これを押しながら今度はプッシュするとリバースですね。で、R&B。
すごい。
また手前に引けばドライブ。
パーキングポジションはこの P を押す。
めっちゃいいじゃん。簡単。
심플하다, 심플.
네, 심플하고.
パーキングブレーキここにあります。
パーキングブレーキプッシュしていただいて。
プッシュします。OK、これで
これで OK ですか？はい。
すごい。行きましょう。お願いします。
日本の軽自動車はエンジンの場合は 660cc しかないです。で、トルクが100ニュートンあるかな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が、このサクラはモータードライブ。
モータードライブ。
トルクが195、昔の表記ですと20キロトルクがあります。
20キロうわ、どう？
はい。
こちらしなやかですね。
おお、좋대요. 운전 견적을 안 느껴진다.
この車で300万少ししますね。
300万サクラがすごい売れたって聞いたんですけど。
306万円ぐらい。はい。今も売れ続けてます。
あ、本当ですか。わあ。
最初に2年前ですかね、サクラが出て、たった5ヶ月の間に、一旦ストップしたんです。まだ部品の供給だったり、コロナの影響があって、ちょっと難しいことが多々起きまして、でその時に生産がちょっと遅れると。
なるほど。はいはい。
であれば一旦ストップして、まず受注あった3万件一気に来ました。
はい。
それをまずは納車して、で昨年の1月ですね、そこで再開して今に至ります。ただとても売れてます。納車の期間がおおよそ1ヶ月から2ヶ月で早いです。
すごい。
で、軽自動車のユーザー様はこれ日本特有の車の大きさなので、ガソリンのエンジンだとパワーがない。で、人が乗ってしまうと、この今4人乗ってると、燃費がすごく悪い。
はいはい、そうですよね。確かに。
トルクが 2000cc の車と変わらないので、軽く走れる上に、バッテリーこれ小さいので、長い距離は得意じゃないです。
はいはい、
ただお買い物とか、そこであれば電気代はコストがすごく安い。
そうですね、本当に。
ランニングコストがとても低い。
燃費がいいですね。
これ intelligent key。
아, intelligent key.
こんな感じ。이런 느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れはキーは分離ができるので、メカニカルキーが入ってます。
すごい。
もし、まあ、ちょっとパワーオンのまま
300万、300万円。
300만 원?
네, 제일 좋은 걸로. 다 옵션 다 돼 있고.
그 지원금은 얼마나? 300만 원에 지원금은 얼마?
55만 원.
55만 원? 그 한 2,500 정도 되는 거네. 25,000엔 정도? 그 정도?
네.
배터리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バッテリーはどれぐらいのサイズでしたっけ？
20kW。
20kg.
20kW。
20kg.
20kW。
あまり大きくはない。
그렇게 크진 않은데.
ちょっとスモールです。
네. 근데 경차니까. 네. K だから。
K だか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ご丁寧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
세나 씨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요코하마에 있는 닛산 갤러리 안에 있는 굿즈 파는 곳입니다. 닛산 굿즈?
오.
보시면
오, 경주용 그건가 보다.
멋있다. 이렇게 셔츠 얼마 정도 하지?
4,950엔?
네.
아, 캐릭터인가 봐요. 저거.
캡틴 산타.
아, 유명한 캐릭터인가 봐요.
<laughs> 옛날에 완전 유행했어요. 이거.
아, 그래요? 닷선.
닷선. 닛산노.
무슨 팀 그거 같은데?
패딩도 있네요.
얼마요? 패딩 얼마요?
얼마지?
18,700엔.
네.
운동 트레이닝복도 있고.
네. 키링.
키링. 아, 요즘에 인형도 하는 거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예쁘다.
캐릭터도 있나 봐.
이런 컵도 있고, 텀블러도 있고.
컵. Driving, 운전할 때 쓰는.
운전할 때요?
아, driving shoes.
아, 그러네요. Driving shoes.
예. 아, 넥센 타이어도 있네요. 스포니.
선수들 와서 뭐 사진 찍고 이렇게 닛산の.
예. 요코하마 축구팀이에요?
맞아요, 축구팀.
아, 닛산 거예요? 닛산 마리안? 마리나?
마리나즈.
마리나드. 아, 여긴 더 샵이 피규어도 있네요.
피규어.
차종, 나왔던 차종인가 보죠, 닛산. 가격대가 이렇습니다. 2,000.
<laughs> 너무 귀엽다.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요 스포츠카는 뭐가 붙은 게 많아서 4,400엔.
네, 맞아요. 애기 거도 있어요.
아,
귀여워.
저희 한번 저쪽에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경주하듯이.
네, 이거 경험할 수 있는 거.
아, 세나씨 한번 줄 서서 타볼래요?
네. 하이.
코스를 골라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이거 6개 중에서 코스를 고를 수가 있대요. 여기 설명 다 돼 있거든요. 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 난이도.
네, 커브가 많구나. 滑りやすい. 너무 미끄럽고 여기는 차가 많고. 아, 여기도 어렵겠다.
그럼 오른쪽 상단에 Rocky Mountain Winding Road. 예.
이거요? 이걸로 해볼까요?
예.
난이도가 좀 낮은 걸로 하고 싶은데 이게 이거랑 이거 낮으니까 이거로 하고.
차는 저거네요. 아리아네요, 아리아.
맞아요. 약간 느낌, 타보는 느낌을 좀 경험해볼 수가 있대요. 약간 브레이크 밟는 거 그런 것들. 너무 어려우면 어떡하지?
받으면 되지. 받아버려.
마지막에 사진도 찍을 수 있대요. <laughs> QR코드로 받을 수 있대요, 이 사진.
기대된다. 세나씨 게임 잘하나?
이런 거는 안 해봤어요, 사실. <laughs>
그냥 늘 운전하듯이.
네.
아, 이 길이 북미부터 남미까지 있는 길이에요.
샌프란시스코.
아, 봅시다. 제일 루즈하다는 샌프란시스코 한번 봅시다. 오,
왠지 운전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남자분들.
초반부터 달리는데? 차가 많긴 하다.
여기는 차가 많은 곳이에요.
그 브레이크에 무슨 차이가 있대요. 그거를 느끼는 그런 그거 챌린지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아까 탔던 사쿠라입니다.
네, マジで可愛くない？この色。
지금 저희가 시승을 했는데 좀 촬영에 제약이 많아서.
네. 맞아요.
우선은 뒤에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게 주먹이 그냥 앉으면 3개 정도 들어가요.
네, 뒤에도 괜찮죠? 연차인데도 와,
이렇게 편하게 그냥 가운데 앉았는데도 주먹이
소파 같죠? 약간 푹신푹신하고.
이것도 그냥 레자 가짜 가죽보단 차라리 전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기 다시방 한 번만 열어봐 주실래요?
여기요?
아, 위에도 누르는 것 같은데, 위에? 아, 그쵸. 아닌가요?
아, 나와요, 이렇게.
아, 예. 서랍식으로 빼네요. 예, 밑에는.
아까 직원분이 약간 수납 공간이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만들려고 노력했다고.
예. 아, 컵도 있고, 예, C타입도 있고, A타입도 있네요.
네, 견차라서 이것도. 네.
시가잭도 있고, 테슬라는 다 모니터에 들어갔는데 아직까지 아날로그적인 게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버튼들도 다 있어요. 예. SOS 버튼도 있네요.
맞아요. <laughs>
우리 한번 트렁크 한번 아까 봤던 데 한번 볼까요?
네.
자, 트렁크를, 예, 우선 이렇게 밀 수가 있고요. 잠깐만 제가 한번 타볼까요?
네.
밀어봐 줄래요? 제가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볼게요. 그래도 꽤 앉는 데는 뭐 주먹은 아니어도 뭐 이렇게 어느 정도 불편하진 않아요. 그 정도 짐 공간 만들어도. 앞으로 제껴 볼까요, 우리? 평탄화는 안 돼 있어서 박은하긴 좀 어렵겠는데 그래도 한 이 정도 제껴지네요. 한 요 정도의 둔턱이 있고요. 아까도 이렇게 뭐 공간 좀 심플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요.
맞아요. 네. 맞, お願いします。
아, 배터리가 좀 있고 AC 100V로 돼 있네요. 12V 타입이 아니네요. 워셔액 넣고 브레이크 있고 워셔액이 저기군요. 이건 냉각수 같네요. 배터리 냉각수. 아, 팬이 있네요. 여기 식혀주는 부분이 여기 있어요. 독특합니다. 이거 100W라는 게 AC 100V라는 게 좀 특이하긴 해요. 이게 작년에 일본에서 점유율이 45% 정도 되고요. 5만 대 정도 일본에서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세나짱이랑 이렇게 보러 왔습니다.
네. 네.
오늘 좋았어요. 너무 이런 공간이 있는 것도 너무 좋았는데 차도 볼 수 있었고 주행도 같이 할 수 있었고요.
네. 네. 네.
예.
너무 좋죠?
예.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상 세나였습니다. 바이바이.